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하늘 땅 바다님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분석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부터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전자 연봉을 한번 볼게요. 네, 연봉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도 역시 지지하정 하나 있었죠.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제가 많이 언급했던 거라서 이렇게 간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한 레벨 올리고 지지 지지 만들고 저항을 하나 만들어서 3만원대, 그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무엇인가 3만원대만 안 빠지면 계속해서 시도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삼성전자 볼까요? 연봉을 보게 되면 이 자리죠. 연봉이니까 올해 보면 5만원대 보이죠, 여기. 여기가 되게 중요한 거죠. 저항대가 보이잖아요. 그죠? 5만원을 향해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월봉 한번 볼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고가가 낮아지는 형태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약간 제껴나가는 형태죠. 그래서 이런 그림이 있는데 여기가 저항이 굉장히 심하죠. 예, 이건 뭐 워낙 유명하니까 삼성전자 다 본단 말이에요. 왜 유명하냐면 보세요. 굉장한 저항이었죠. 여기가, 그죠? 예, 지지했다가 깼다, 걸쳤다가 저항받다, 지지했다, 저항받다, 지지했다, 저항받다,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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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되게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나 이렇게 보시면 어제, 오늘부로, 그죠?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그죠? 이렇게. 아니, 이번 주 주봉이니까. 넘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죠? 예, 이게 넘어가진 않았지만 시도하는 모습. 예, 그게 정확한 표현이죠. 그죠? 위로 이렇게 가고 있다. 자, 그럼 일봉 한번 볼게요. 자, 일봉을 보게 되면 전체 수급이 어때요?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47,600원 보이죠? 오늘의 고가가 47,000원인데 이건 잠정적으로 47,600원까지는 일단 시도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보면 삼성전자 주가가 현재 그 종합주가지수를 받쳐주기 때문에 종합주가에서 빠지지 않는 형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흐름이 이렇게 나오는데 일봉에서, 그죠? 그럼 여기서 한번 지지해서 갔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어떨까 보면 여기에 여기 45,000원, 그죠? 45,000원, 46,000원대를 지지 삼아서 사볼만 하죠. 근데 개인들은 이거 별로 안 좋아하죠. 그냥 이건 종합주가지수 그냥 뭐 분석하는 정도로 봤으면 좋겠어요. 그죠? 사실 저도 그 대형주를 선호하는 쪽은 맞아요. 근데 수익 내기에는 적정하게 섞어야죠. 그죠? 대세상승장 때 이제 좀 돈을 좀 실어서 들고 가면 모를까? 그죠? 위험까지 그 방지하면서 리스크 관리하면서. 예, 근데 종합주가지수를 보기 위해서 아마 물으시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하늘땅 바다님. 아마 그랬을 거야. 아마 저거를 매매할 관점으로 본 게 아니고, 아니면은 이 저점에서 아마 가지고 계시면서 지금 이 자리가 고가에 대한 생각이니까 어떻게 보시냐고 아마 물었을 가능성도 높고요. 그러면 어차피 지금 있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사셨다 그러면 보유하고 그런다면, 지난번에 어떤 분이 사서 묻더라고요. 여기서 파신 분도 계신데 46,000원 있죠. 지난번에 여기 했던, 그죠? 여기 첨예하게 했던 이 부분을, 이 트렌드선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기 때문에 46,000원 깨지기 전까지는 여기까지 보는 게 어떨까요? 적어도 전고점이었던 47,000원, 7,000원, 600원을 넘어가는 것까지는 확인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갖고 계신다면. 만약에 진입을 생각한다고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하는 것보다 눌러매 주고, 그죠? 그리고 멈추는 46,000원대까지 좀 빠져줘야 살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눌림의 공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지선하고 갈자리의 지금 위치가 중간이죠. 중간이죠. 그래서 초기 모습 때 잡은 사람들이야 47,600원 확인, 그 다음에 위에 가격대를 보면 49,000원대까지 아니면 50,000원대까지 볼 수가 있고요. 이 밑에서 잡은 사람들이 마음 편하겠죠. 근데 지금 신규를 생각한다면 어때요? 어중땡이에요. 어중땡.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천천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를 볼게요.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를 보게 되면 SK 하이닉스죠? 어디 갔어? 예, 여기인가요? 네, SK 하이닉스 볼게요. 자, 연봉을 한번 볼까요? 예, 연봉을 보게 되면 하이닉스는 뭐 다 아시겠지만 뭐 있었죠? 옛날에 문제가 있어서 바닥을 했다. 저건 뭐 이제 다 지나간 얘기고. 자, 이게 새로운 시작이 이제 하이닉스의 모습이겠죠. 자, 여기 보시면 지지하장 굉장히 강하게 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견조하죠. 그리고 한 번 더 틀었죠. 이제 우상향으로 틀어보려고 이렇게 하이닉스를 만들어놨죠. 연봉상. 그러면 지금 하이닉스는 여기 넥자리 있죠. 넥자리 얼마? 9만원대에 한 번 있죠. 그러면 9만원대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일단 거기 가서 걸릴 것이냐, 내게 걸릴 것이냐, 아니면 주가 레벨을 높여서 어떻게 11만원을 넘어갈 것이냐, 뭐 이런 형태가 나오죠. 자, 월봉 볼게요. 자, 월봉 보시면 그림을 보면 어떨까요? 예, 저점이 높아지는 전형적인 형태로 가고 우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중간에 하나가 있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역시 넥자리죠. 9만원대 하나 있죠. 자, 그런데 월봉상은 이렇게 지금 치고 나가고 있다는 게 긍정적이죠. 그 다음에 저점 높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봉 볼게요. 자, 주봉을 보게 되면, 뭐, 하이닉스를 보시는, 개인들도 하이닉스 좋아해요. 그죠? 저점이, 이게 긍정적이죠. 이게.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넘어가서 이렇게, 그죠? 지지해서 갖고, 더군다나 이번에 넘어갈 때 이것까지 지금 넘고 있죠. 이 산을 다 이렇게, 그죠? 그럼 답은 나와 있죠. 트렌드선 자체를 깨지 않으려면 적어도 얼마요? 76,000원 깨지 말아야 된다. 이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잡혀있죠? 역시 여기 전저점. 자, 이 시도가 있을 거예요. 이 시도가. 9만원대가. 그죠? 역시 이 분방에 잡으신 분들은 9만원을 한번 바라보시고, 이 밑에서 논다는 것은 좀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손절을 잡아야 되겠죠? 이 시점에서는 이 밑에 잡았다면은 여기서 반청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신규 진입을 또 노린다 그러면 똑같아요. 삼성전자는 눌림을 기다려야죠. 대형주니까. 그죠? 따라다니면은 안 되고. 자, 역시나 수급을 한번 볼게요. 외국인이 잘 잡고 올라가고 있죠. 무난하게 지금도. 그 대형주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꾸준히 간다는 만. 자, 흐름상 이거죠. 그 다음에 주가 보면 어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면 8만원대 작게는 있고, 이 매물이 있었죠. 매물. 그래서 이걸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75,000원대 깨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형태가 돼서 가겠죠. 근데 이거는 수급상 올려놔서 그 밑에 다져서 왔잖아요. 이게. 그래서 여기는 깨지 않을 거예요. 여기는 깨기 어려워. 이건 깬다 그러면 저거 다 망가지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런 건 이런 거예요. 수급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등지고 있는 거라고 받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깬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깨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그래 자기가 다 빠지고 이렇게 뺀다고 빼더라도 이렇게는 안 빠져. 저런 거는. 왜냐, 이 지지 매물대가 일단 받쳐준 거죠. 그 말이 지지 매물대가 뭐냐면 이익 실현할 거 아니에요. 얘들도 바보는 아닐 거 아니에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돈을 갖고 있는데 지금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태잖아요. 여기 들어오는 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얘네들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손절할까? 그렇긴 안 하겠지. 지들이 던지는 모습이 나오려면 놀면서 던진다고. 그리고 그거를 다 분석하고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하이닉스는 정리할게요. 여기서 잡은 사람이라면은 9만원대까지 노려볼 만하고 지금 반청산하는 데가 왔다 이거고요. 신규 진입하는 사람은 눌러서 다시 지지하는 모습이 날 때 그때 사야 되겠죠. 지금 위치가 어때요? 갈 자리가 이만큼, 빠질 자리가 이만큼, 리스크가 이만큼이니까 어때요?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못 한번 그 실수가 리스크는 어떻게 돼요? 치명타가 되죠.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조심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늘땅바다님, 삼성전자 하이닉스 분석이었습니다. 정문일침이었습니다.